이거 너무 많은데? <laughs> 안 먹어볼 수도 없고. 아씨, 이거 먹어봐야 되나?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?
먹을 만큼만 드세요. 이거 여기는
왜 이렇게 음식이 많아?
뷔페가 많아요.
일단 박지원님도 만나야 돼요.
형님 얼굴은 안 나와.
세상에.
많이, 많이 자십시오.
형님 목소리만 나와.
네, 많이 드세요.
네?
목소리만 나와.
아멘. 얼른 먹읍시다.
마리오 여사님은 이렇게
많이 먹습니다. <laughs>
맛있게 드세요. 매워. ASMR 좀 해주세요.
전 그냥 맛있게 먹을래요. <laughs> 그렇게 못 먹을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저희는 <clears throat> 잘 다니더라. 나하고 아침에 발동을 했구만 이쪽으로 보고.
누구야?
그 술 먹고 음주 걸렸던 사람.
아,
네가 소개시켰던 사람. 나하고 청북에서 봤더라.
원래, 2.5톤인가 3.5톤 했대요.
남 다해.
오, 고추가.
저희들은 운전을 할 때 사모님, 요건 차가 앞에가 지 혼자 먼저 가고 막 그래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가다 보고 나면 지 혼자서 가는 거니까 차가 이제 기아가 빠는 기능이 있어요. 너도 빻지?
잘 안 빠져. 내거 안 빠져.
우리 차는 차가 기능이 가다가 기아가 자동적으로 빠는 기능이에요. 그러면
소리만 있어.
내리막길에서 그냥 날아가 버려요.
음. 알죠? 제가 너무 느리느리게 템포를 못 맞춰드리니까.
아니, 그런 건 아니에요. 모르는 사람들은 오해할 소지가 있다, 이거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음,
아니, 근데 아까도 경인고속도로 올리기 전에 왔다 갔다 했죠. 왜 그런지 아세요?
네. 아까는 뭐 전화 통화하시는 거 들었어요.
얘 보고 이쪽으로 넘어오라니까 안 넘어온다더라고. 중앙선에서 줄라고 그랬어,
음.
나는 옆에 트럭이 확 밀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형이 깜짝 놀라고 가버린 줄 알았어. 뺀 줄 알았어.
아니, <clears throat> 그쪽으로 넘어오라니까 만두하고 아침에 준 거 안 주면 버릴 것 같아갖고. 아침 8시, 7시 40분에 집 내렸다는데 그때까지도 개치를 못 가더라고. 일이 덜하고 있다.
요즘 일들이 없나 봐요. 우리도 요번 달까지만 있다겠죠.
다음 달부터는 외부 일 많이 하겠다, 야.
좀 떨어진다고. 아, 그런다고 그러더라.
그래도 없어도 그렇게까지 없진 않나.
여기?
오히려 네가 더 나을 수도 있어. 이런 거. 우리 옛날에 LG에서 LG 것만 메인으로 뛰잖아.
아.
당연히 돌아올 수밖에 없어. 외부 일 해봐야 아무 메인 못 봐.
저 3587도 좋아요 해주냐?
네?
그 여사장도 그거 해? 너 유튜브 안 볼까?
누구예요, 상업파트는?
나하고 같이 일했던 여자분. 안 해? 유튜브? 응. 거기서 죽으라라도 일이 없다고. 응. 저기 저 친구는 할부가 많이 들었는데 400 줬는데 400.
누구? 400이면 열심히 해야죠.
여기 힘들어.
아,
400이면 장거리 장거리. 여기서 힘들다.
그렇죠.
자기 배불리도까지 챙겨줄 사무실은 절대 없는 거야. 그건 자기가 감안해야지. 또 오다가 지갑 안 가져왔고 지갑 가져와야지 됐어.
내가 낸다니까.
열무김치 맛있다.
<clears throat> 아까 저 형님도 성호 형님이 당구를 80밖에 못 쳐. 나하고 성호 형하고 먹고 김관 형님하고 디티차하고 먹었는데 내가 몇 개 갖게 했더니 똑같이 따라하니까 이제 아이 그거 찍어주면 안 되지 이러면서 내가 그랬지. 아니 형 80한테 인센티브를 줘야지 이러면 80하고 당구가 되겠냐고. 알려주긴 알려줘도 괜찮은데 찍어주면 안 된다 이거. 손가락 같은 두 개씩 찍어줘 버리니까 안 되지. 원래는 실력도 쳐야지. 두 번 쳐갖고 두 번 더 잡았어. 두 번 더 술사. 여기는 완전히 저급종들이 많더만. 아까 어디 뭐? 상공장 간 양반. 와갖고 뭐라는 거야. 아이씨, 이거 저쪽에는 차가 많은데 같이 물리면 금방 내려준대, 진짜. 아니, 가 먼저 내려가, 먼저 내려고 가야지. 아니에요. 왜 그래요? 했더니 빨리 내려고. 지그들은 흥하에 있던데, 흥하에 있어. MS가 있잖아, MS. 양파가 햇양파네, 햇양파.
양파 맛있어요?
오래치. 이 집 동네가 양파 많이 생산한다. 양파 필요.
이 동네요? 아, 고향.
우리 말고 무안 쪽에 많이 생각나.
무안?
여기 보면은
나 앞에 같은데 어디 해저야? 무안.
여기가 많죠.
멀기도 되게 멀더만. 거기를 공항까지 차 끌고 갔다가 차 끌고 가니 기름이 더 먹더만. 동서 무안 가는데 200km, 200몇 킬로더만.
이거 많이 먹어, 이제. 아, 아, 그래요?
깨끗하게 먹어야 돼. 다 먹었다. 상추도 깨끗 깨끗. 통에다 담아가지고 한 번에 비워버리면 돼. 그냥 비워도 되겠다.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.
아, 또 어제 볼은 그러면은 돈방석에 앉았다. 돈방석에 앉아.
갑시다.
나는 닭고기 가져올라 했더니 뼈밖에 없던데.
잔반은 여기다가 버려야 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물은
컵이요, 컵.
여기. 오, 매실 맛있습니다. 이 모든 게 6,000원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선불 6,000원. 마지막 커피 타임. 커피 주세요.
성민 사장님은요?
우리가 태 갖고 와야지. 저 밖에 있어.
제가 배달하겠습니다.
네. 커피 타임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네. 여기까지 우리는 타고 가야죠. 갑시다.
그 말로 하면 이렇게.